안녕하세요. 원주 무실동에 위치한 키움 공인중개사무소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매물은 단구동 천매사거리 인근에 위치한 상가주택입니다. 매일매일 새로운 매물이 업로드되는 키움부동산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남원주 중학교와 가까운 위치로 공원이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지면적 이백일 점 사 제곱미터, 구 육십일 평, 연면적 이백구십팔 점 육육 제곱미터, 구 구십 평, 일 층 제이종근린생활시설 백육 점 사팔 제곱미터, 계단실 십이 점 칠사 제곱미터입니다. 이 층 백십팔 점 영구 제곱미터, 삼 층 육십일 점 삼오 제곱미터, 주차 오 개 일대, 구조 철근 콘크리트 구조, 사용 승인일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 십팔일, 매매가 오억 칠천만 원, 융자금 이억 원, 보증금 사천오백만 원, 월세 백구십이만 원, 실인수가는 삼억 이천오백만 원으로 예상됩니다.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사용 승인이 난 건물로 외관을 매우 깔끔하게 관리하셨습니다. 건물 바로 앞으로는 공원이 위치하고 있어 막힘 없는 조망입니다. 단구동 천매사거리 인근에 위치해 무실동과 관설동 방면으로 이동하기 매우 편리한 위치입니다. 주변 먹거리 상권과 신축 아파트와 아파트 예정부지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또한 서원주초등학교, 남원주중학교 등 학군 도보 이용 가능합니다. 현재 건축 자재값 인상으로 신축을 짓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기존 건물 매입하시고 리모델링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일 층 상가, 이 층 이 가구, 삼 층 주인 세대. 주변으로 먹거리 상권, 학군, 공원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편하게 연락 부탁드립니다.
원주권 최다 매물을 보유하고 있는 원주 키움 공인중개사무소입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